안녕하십니까. 강원도 환동해본부장 최성균입니다. 창간 77주년 강원일보가 주관하는 2022년 동해안 발전전략 심포지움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지금 우리는 강원 해양수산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출발선에 서 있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내년 6월 강원도는 628년의 역사를 마감하고 강원특별자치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. 이번 심포지움이 대전환의 시대를 맞이하기 위하여 강원도 해양수산 정책의 중장기 비전과 목표의 재정립이 필요한 시기에 개최됨으로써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됩니다. 앞으로 우리 환동해 본부도 새 시대에 맞춰 동해안의 천혜의 관광자원과 우수한 해양자원을 어떻게 활용할지 끊임없이 고민하여 강원 해양수산의 미래 전략을 계속해서 발굴해 나가겠습니다. 오늘 이 자리에서 모두가 하나 되어 새로운 강원도 특별자치시대에 걸맞는 강원 해양수산의 미래를 그려나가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강원일보 77주년 창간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